거래량이 늘어야 부동산 가격도 올라가게 되는데 대구 아파트는 매매 거래량은 십 년 평균과 비교하면 많이 줄어 있습니다. 물론 전세 거래량은 십 년 평균과 비교해봐도 늘어나 있긴 합니다. 하지만 전세 물량이 부족하다면 매매 가격이 상승하겠지만 대구의 공급 초과 현상으로 인해 전세 거래량이 늘어나더라도 빈집이 남아돌아 전세 가격이 올라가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십삼 년 오월 구일 영상으로 전세 물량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보고 대구 아파트의 거래량을 이십이 년 십이월 시점부터 오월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대구 아파트의 전월세 물량이 얼마나 많은지 살펴보겠습니다. 달성군입니다. 전월세 거래량은 월평균 삼백구십삼입니다. 매물 건수는 이천칠백십, 비율로 따져보면 일 대 육 점 구가 되겠습니다. 달서구입니다. 월평균 거래량은 사백십사, 매물 건수는 사천백이십칠, 비율을 살펴보면 일 대 구 점 구칠이 되겠습니다. 북구 살펴보겠습니다. 전월세 거래량이 삼백육십사, 매물 건수는 삼천칠백구십, 일 대 십이 되겠습니다. 동구 전월세 거래량은 삼백삼십칠, 매물 건수는 오천오백이, 비율은 일 대 십육입니다. 수성구 살펴보겠습니다. 전월세 거래량은 사백십일, 매물 건수는 칠천사백칠십오, 비율로 따져보면 일 대 십팔이 되겠습니다. 중구입니다. 전월세 평균 거래량은 백육, 매물 건수는 이천백이십삼, 일 대 이십이 되겠습니다. 서구 살펴보면 전월세 평균 거래량은 오십팔, 매물 건수는 천삼백십구, 거래 비율은 일 대 이십이가 되겠습니다. 대구는 이만큼 지금 현재 빈집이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빈집이 많다 보니까 전세와 관계되는 여러가지 문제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긴 합니다. 이십삼 년 사월 기준에 했을 때 매매 거래량과 전월세 거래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월평균 거래량은 십 년 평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구 거래량이 팔십입니다. 월평균 팔십, 비율로 백 퍼센트입니다. 달성군입니다. 거래량 이백삼십팔, 월평균은 삼백십팔, 칠십사 점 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수성구 거래량 이백이십이, 월평균 사백이십오, 비율은 오십이 점 이. 대구 북구입니다. 거래량 이백육십칠, 월평균 오백삼십칠, 비율은 사십구 점 칠. 동구 거래량 백칠십오, 월평균 삼백오십삼, 비율 사십구 점 육. 달서구 거래량 삼백십사, 월평균 육백칠십일, 비율로는 사십육 점 팔. 남구 거래량은 삼십삼, 월평균 칠십구, 비율은 사십일 점 팔. 서구 거래량은 이십육, 월평균 백일, 비율은 이십오 점 칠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전월세 거래량 살펴보겠습니다. 중구 거래량 백십이, 월평균 백십, 비율은 백일 점 팔. 달성군 거래량 삼백삼십오, 월평균 삼백구십오, 비율은 팔십사 점 팔. 수성구 거래량 삼백칠십칠, 월평균 사백팔, 비율은 구십이 점 사. 북구 거래량은 이백육십일, 월평균 삼백팔십사, 비율 육십팔 퍼센트. 동구입니다. 거래량은 이백칠십사, 월평균 삼백오십사, 비율은 칠십칠 점 사. 달서구입니다. 거래량은 사백일, 월평균 사백이십구, 비율은 구십삼 점 오. 남구 살펴보겠습니다. 거래량 칠십사, 월평균 오십, 비율은 백사십팔. 서구입니다. 거래량 구십구, 월평균 육십일, 비율은 백육십이 점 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매매 거래량과 전월세 거래량을 살펴보게 되면 지금 현재 대구의 부동산 경기 흐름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매 거래량을 비율을 살펴보게 되면 거의 대부분 월평균과 비교했을 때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전월세 거래량은 백 퍼센트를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백 퍼센트에 거의 육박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최근에는 매매보다는 전월세 거래량이 많이 비중이 높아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구 아파트의 매매 거래량과 전월세 거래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년 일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거래량은 팔백구십삼, 월평균 십 년 평균입니다. 이천이백육십, 비율은 사십 퍼센트. 이십삼 년 이월입니다. 거래량 천육백이, 월평균은 이천삼백오십오, 비율은 육십팔 퍼센트. 삼월입니다. 거래량은 천팔백이십구, 월평균 이천칠백오십삼, 육십육 퍼센트. 사월입니다. 거래량 천삼백오십오, 월평균은 이천오백육십오, 비율은 오십삼 퍼센트. 오월은 아직 많이 지나지 않아서 제외를 하겠습니다. 전월세 거래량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년 일월입니다. 거래량 삼천백삼십육, 월평균 이천삼백칠십이, 백삼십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월입니다. 거래량 삼천오백이십칠, 월평균 이천사백오, 백사십칠 퍼센트. 삼월은 거래량 삼천구십팔, 월평균 이천사백육십칠, 백이십육 퍼센트. 사월은 거래량 천구백삼십삼, 월평균 이천백육십구, 팔십구 퍼센트. 이십삼 년도를 비교를 해보시더라도 매매와 전월세 거래량이 매매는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 전월세 거래량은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이처럼 매매가 되지 않고 전월세 쪽으로 지금 찾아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구 아파트는 매매는 되지 않고 전월세 거래 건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공급 초과 현상으로 빈집이 늘어나다 보니 전세와 관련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현상들을 살펴보면 첫째, 갭 투자를 생각하고 집을 매수했다가 임차인이 나간다고 해서 계약 취소권이 발생하고 있으며, 둘째, 전세 계약을 새롭게 하는 경우 재계약이냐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한 계약이냐에 따라 임대인이 유리한 경우도 있고 임차인이 유리한 경우가 있어 이와 관련된 문제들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셋째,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 임차인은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 이사를 가지 못하고 임대인은 전세보증금을 돌려주기 위해 대출 신청을 해도 대출이 안 되어 전전긍긍하고 있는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부동산 시장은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 빨리 진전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대구 아파트의 거래량과 전세 관련 내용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